안녕하세요, 하이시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이시간입니다.
네, 아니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 여기 대구 쪽에 이제 많은 고객님들이 좀 많이 좀 이용해 주시고 많이 찾아주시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대구 한 오월 초에 아마 새로운 공간에서 예, 인사를 드릴 거예요.
네. 음. 헉!
네.
우와.
그래서 지금 막 인테리어 막 정말 진짜 부티크하게 만들고 있으니까 저 많이 찾아주시고 네, 많이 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그래서 바쁘시구나.
네, 아, 뭐 제가 바쁜 건 아닌데, 예, 하여튼, 네, 그렇습니다.
네. 이야, 그러면 나중에는 이 공간이 아니라 더 좋은 공간에서.
예. 아, 그렇죠.
네.
일단 다음에 촬영할 때는 아마 더 멋진 곳에서, 예.
헉, 기대가 되네요.
아, 저도 사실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네네.
<laughs> 아니, 오늘 이 시계를 만나기 위해서 저는 부산에서 대구로 왔습니다.
예. 음. 음.
정말 그 장안의 화제가 되었던 바로 그 시계!
네네. 네네. 아,
짜잔! 바로 문스와치입니다.
네.
No one ever meant to do you wrong. You were all that I needed. Didn't see the person I'd become till it was too late to change it. I tried to convince myself that you were right, and my fears, my faults, they multiply. I know I need you back, I can't lie, to bring me back to life. No matter where I try to run, the darkness surrounds me. But I never have to fear the dark. Yeah, you know how to find me. 'Cause when I scream, you are my echo. Closer than you think we are. And I should never have let go.
공개하기 전에 먼저 선 영상 나오는 게 보면은 이 예, 예고편 자체가 엄청, 그러니까 우주를 상대로 해가지고 행성 뭐 열한 개를 가지고 뭐 이렇게 그 모티브를 만들어 가지고 각각에 대한 열한 개의 컨셉으로 시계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다가 오메가랑 스와치랑 콜라보를 해서 나왔는데, 저 티저 사진을 보면은 사진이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예고편, 예고편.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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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 마음에서는 당연히 와, 이 시계 정말 특별한 시계 아니냐, 아, 이거 무조건 사야지 라는 생각을, 꿈을 엄청 많이 가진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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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출시하자마자 오픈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팬더민도 만약에 여건이 됐으면 오픈런 하셨을 거예요?
예. 아니요.
<laughs>
자, 그래서 이 시계는 천왕성.
네, 천왕성.
천왕성의 색깔이 원래 좀 약간 좀 민트색이야. 어, 민트색이고, 자, 요렇게까지만 봤을 때는 잘 이뻐.
오, 어, 너무 예쁜데요, 저는? 네. 네. 아, 이거 스트레
얘네들은, 얘네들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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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이, 보여요 이거?
<laughs> 아니, 이거는 우주선 위에도 차라고 이렇게 한 거잖아요.
보여? 우리가 평소에 우주복 입고 다녀?
<laughs> 아니, 패딩 위에 차면 되겠네, 패딩 위에.
아니잖아. 패딩 지금 여름이야. 무슨 패딩 여름?
<laughs> 패딩 위에 이렇게 돌려서 차면 되겠네.
야 아니 그러면은 아니 그러면은 십이월 달이나 십일월 달에 출시를 해야지. 지금 여름에 출시하면 여름에 차고 다니는 거잖아.
아, 그럼 우주복도 같이 주시나요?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laughs> 자, 자 빨리.
<laughs> 음.
시계를 봤을 때 광고에 어떻게 나왔냐면은 사실 이 벌크 타입은 가려져서 나왔어.
네. 네.
가려져서 나왔고 어떻게, 어떻게 나왔냐면은 딱 요렇게 나왔어.
그렇죠. 네, 러그부터 러그까지.
딱 요렇게 나왔어. 요렇게까지만 나오면은 이 시계는 그나마 좀 괜찮았어.
네. 괜찮아요?
내가 열어보고 왜 내가 아우 씨 하면서 닫았냐면은 이 벌크 타입 보고. 이 벌크 타입 보는 순간 어떻게 자 손목에 차면은 찍찍이야.
어. 음.
그냥 찍찍이야. 찍찍인데 요즘 뭐 resell가가 뭐 오백만 원? 뭐 삼백만 원?
네. 네, 커뮤니티에 그렇게 올라왔더라고요. 오백팔십만 원 정확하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나는 좀 약간 개인적으로 좀 이해할 수 없다는 부분이.
아.
그리고 나머지 내가 작동도 다 해봤어요. 이거 해봤는데 작동 부분에서도 뭐 그렇게 뭐 특히 뭐 이질감이나 뭐 이런 부분들은 사실 없었어요.
어.
어, 사실 없었고.
근데 색깔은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은데요?
아, 색깔은 정말 잘 났지.
색깔 진짜 시원하고 예쁘지 않아요?
어, 시계만 봤을 때는, 색깔만 봤을 때는 정말 이뻐요.
저는 진짜, 네. 네.
이쁜데, 근데 우리가 시계를 조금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은 만졌을 때 좀 약간 스와치, 아, 스와치스럽구나. 아, 스와치스럽게 조금 약간 좀 약간 좀 젊은 층들이, 진짜 젊은 층들이 다양하게 찰 수 있도록 만들었구나 하는 그런 획기적인 생각이 들었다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이걸.
음. 네. 지금 가장 마음에 안 드는 게 지금 이건 거죠.
아, 나는 꽂혔어. 이거, 이, 이거에 완전 꽂혔어.
<laughs>
아니, 시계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실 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약간 민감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사실 이 시계에 대해서 조금 거품이 좀 너무 많이 껴지 않았나.
네. 음. 음.
근데 오메가는 우리 저 전 세계인들도 뭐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우리 제 생각에는 만년 이 등인 것 같아요.
어.
만년 이 등.
음.
옛날에 왜 그게 있어요.
오메가는.
우리 저 제 나이쯤 되면은 스타크래프트 다 아실 거예요.
음.
임요환이 있고 홍진호가 있으면은 항상 홍진호야, 얘는.
저그. 저그.
항상 만년 이 등이야.
음.
아무리 잘하려고 해도 임요환이 이 힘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너무 뭔 말인지 알겠어요.
예. 얘가 스와치 그룹에서 오메가를 손잡았을 때 과연 득이 되는 게 있고 시, 실이 되는 게 있을 수도 있어.
음. 그래요.
득과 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
음.
그러면은 실제로 스피드마스터 매니아들이 있어요. 스피, 스피드마스터 매니아들이 있고, 이제 문워치를 정말로 좋아하는 매니아들인데, 음.
음.
그분들한테 이거 실수한 거예요. 이거.
음.
실수한 거야.
음.
왜냐 그러면은 다 문워치를 다 찬다고 하는 거거든.
그냥 착샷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착샷?
네.
알겠어요. 네, 착샷 한번.
네, 또 있으니까 한번 또 얹어봐야죠. 애기 장난감 산 것 같은데요?
아, 나 이거 찍찍이 이거 좀 좀, 시,
<laughs> 한번 이렇게 보여주세요.
좀, 좀 어때요 이게?
어때요? 느낌 어떠세요?
느낌?
네.
불편해.
<laughs> 불편해.
<laughs> 불편해.
가벼, 가볍긴 가벼워요?
어. 어, 가볍긴 가벼운데, 아, 어, 그렇지, 차봤죠.
문워치도 차보셨죠? 이거 어떤 차이가 있어요?
나는 이게 내 마음이 불편해. <laughs> 마음이, 마음이 불편해. 아, 근데 찼을 때 조금 이제 이 부분을 너무 살리기 위해서 얘를 여기 넣었잖아요.
음.
그냥 이렇게 보면은 왠지 얘가 매칭이 좀 안 되는 그런, 그런 느낌이 좀 들고, 그리고 실제로 제, 자, 잠시만요.
네. 음. 네.
제가 너무 좀 꽉 조이게 찼, 찼나? 아, 근데 이거 타카미터 작동이라든지 우리의 왜, 왜 데이토나나 이런 거 보면은 돌려서 빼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근데 얘는 그냥 누르면은 돌아가요. 그냥 똑딱이에요.
음.
그냥.
음.
그냥 누르면은 돌아가고, 이게 왜냐면 쿼츠 시계다 보니까 이게 딱, 딱, 딱 요렇게 순차적으로 가요.
음. 음.
그런 다음에 한번 누르면 다시 스탑이 되고, 뭐 디자인 컨셉, 아, 이런 부분을 봤을 땐 내가 봐도 와, 정말 최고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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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했기 때문에.
근데 저는 사실 진짜 스피드 마스터의 팬분들은 너무 속상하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스와치 그룹 전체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쨌든 문스와치를 통해서 그 오메가와 스피드 마스터 그리고 스와치라는 게 계속 언론에 나왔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이 도대체 무슨 시계인데 저렇게까지 오픈런을 하냐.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 각인만큼은 제대로 딱 시켰다.
아, 그렇죠.
그 점에서는 얘의 역할은 다 했다.
오메가의 스피드 마스터가, 아, 이런 게 있구나.
네.
그러면서 아마 오메가에 대한 스피드 마스터 판매량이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증가될 수도 있어요.
음. 그쵸. 네. 오히려 거기에 대한 관심이 더 갈 수도 있어요.
예, 예. 아, 왜냐 그러면은 아까 resell 오백만 원 그랬어요?
네.
아까 처음에?
그럴 바에야.
아, 오백만 원이죠?
그래.
아니, 문어치 사면 한, 한 구백만 원 때문에 사요.
맞아. 그러니까.
구백만 원 때문에 사는데 내 같으면 돈 좀 더 못하고 진짜.
진짜 스피드 마스터 사죠.
그렇죠. 문워치를 사지.
어, 진짜 문워치 사겠죠.
이, 이걸, 이걸 오백만 원 주고 사기에는 좀 오바지 않아요? 좀 이게? 아, 아, 내가, 내가 이상하나?
그러니까. 아니, 아니.
이걸.
전망은 어떻게 볼 거라고. 전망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전망이요?
왜냐면 이제 한 사람당, 한 사람당 한 점씩 구매할 수 있도록.
음. 그 자체가, 그 자체가 말 그대로 이제 마케팅이라니까?
음.
너희들 이 시계 많이 못 사. 그만큼 소중하니까 빨리 와서 사.
음.
빨리 와서 안 사면 이거 물건 동나는 거야.
음.
그런 식으로 마케팅을 해서 심지어는 말 그대로 진짜 영리한 거예요, 이 시계. 스와치 그룹에서 영리하게 나온 거예요.
어. 어, 그러면 이 열기와 이 인기가 계속 이어질 것 같아요? 팬더님 보시기에는?
아니요.
어, 한 몇 달 정도 갈 것 같아요?
몇 달이라니요.
몇 달도 아니요? 이미, 이미, 이미 불이 다 꺼졌다?
네. 어, 지금 만약에 갑자기 피크로 탁 올랐어요.
음.
예, 피크로 탁 올랐다가 제가 봤을 때는 피크로 오는 상태에서 지금 좀 내려가고 있는 상태잖아요.
네.
내려가고 있는 상태인데 여기에서 또 다른 뭔가 이슈가 하나 나올 거예요.
오메가에서요? 아니면, 아, 그래요?
오메가가 됐든 스와치가 됐든 뭔가 하나 이슈를 내지 않는 이상은 얘는 계속 계단식 하강을, 예, 하강하지 않을까.
떨어질 것이다.
진짜 이거를 붐을 일으, 일으키려고 하면은 진짜 코 묻은 돈 빼뜨려야 돼요.
음.
그게 뭐냐 그러면은 초등학교까지는 좀 오반 것 같고, 아, 어, 초등학교는 좀 오반 것 같고, 조금 중학생이나 아니면 고등학생에서 좀 문워치 같은 타입을 찰 수 있는 이런 기회.
음. 약간 지금 포켓몬빵처럼? 네. 아, 예전에 그, 그 친구들 노스페이스 패디 고등학생들 다 입고 다니는 것처럼 어, 야, 시계는 무조건 문스와치지.
예. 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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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록달록 다 입었잖아.
너는 문스와치 안 차?
어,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를 마케팅을 조금 더 잘 살리면은 거기에서 유행을 한번 타버리면은 사실 얘는 프리미엄이 그 정도의 유지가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그런 부분이 좀 없고 그냥 한정, 한정적으로 일 인당 뭐 몇 개씩 이렇게 살 수 있다고 하면은 결국에는 언젠가 살 수 있다는 거거든.
이렇게. 음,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가다가 좀 약간 흐지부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예를 들어서 중학생, 고등학생 쪽으로 아니면 대학생까지.
음, 음. 이제 막 대학교 들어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그렇게 되면 되겠다. 보통 예물시계 하면 뭐 까르띠에나 이런 상징들 있잖아요.
음, 음, 음.
이런 것처럼 어, 입학 선물로는 문스와치지라는 그런 게 있다면,
입학 선물 뭐 이런, 어, 그렇지. 아, 그렇죠, 그렇죠. 어. 그것도 하나에 대한 좀 네임드를 달아가지고 브랜드 마케팅으로 좀 약간 노이즈 마케팅스러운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음,
그렇게 밀고 나가면은 얘도 좀 약간 뭐 대학생 입학 선물 아니면 고등학교 입학 선물까지도 여성이든 남성이든 좀 약간 착용하면은 정말 괜찮을 것 같다.
음, 음, 상관없이. 음,
다음에 나왔을 때는 좀 약간 개선된 모델이 나온다면은 돈을 조금 더 지불하더라도 이 벌크 타입의 밴드가 아닌 저 러버 타입으로, 우리 저 뭐지 그 빅볼드 타입처럼 빅볼드 타입처럼 러버로 나와서 이렇게 체결되면 오히려 더 같은 색으로 같은 색으로 해갖고 그 색도 돌려서 쓸 수 있도록 좀 만들면 오히려 조금 더 괜찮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조금 들어요.
네. 음, 네. 음, 음, 네. 오,
그런 부분에서는 지금 이 벌크로 타입은 조금 죄송하지만 조금 뭐 좀 아쉽다.
별로다. 아쉽다.
어,